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실내복 바지 패턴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재료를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극세사 원단을 세마 준비하면 상의와 하의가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혹시라도, 어, 바지만 하시는 분들은요, 원단을 한 마 가지고 모자라니까 한 마 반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오늘 필요한 건 고무줄, 어, 원단에 맞는 실, 이렇게 세 가지만 필요합니다. 자, 지금부터 패턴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중요할 게 바지 패턴을 뜰 때는요, 항상 제일 먼저 기장이 필요합니다. 본인이 겨울 바지니까 원하는 기장으로 사이즈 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엉덩이 둘레. 자, 엉덩이 둘레를요, 여유 놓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재줍니다. 왜냐하면 기모가 있는 원단들은 약간 스판기가 다 있기 때문에 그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엉덩이 둘레 재서 나누기 사로 해줍니다. 그래서 자기 사이즈 준비합니다. 자, 이제부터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직각을 맞춰서, 패턴의 직각을 맞춰서 선을 그어줍니다. 직각을 맞추지 않으면 나중에 바지가 돌아갑니다. 반드시 패턴에 직각을 맞춰서 아랫선을 그어주고 중심, 중심에다 지금처럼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예, 그래서 쭉 선을 하나 그어주고요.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기장, 자, 여기 끝에서부터 원하는 기장을 해서 결정합니다. 아, 저는 구십사, 네, 팔십사 센티미터로 했어요. 그래서 본인들이 원하는 기장으로 좀 길게 하고 싶은 사람은 길게 하고, 아, 나는 짧은 게 좋아하는 사람들은 짧게 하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엉덩이 둘레 나누기 사, 자기 사이즈 나왔죠? 자기 사이즈에 나온 거를 이제 오른쪽, 왼쪽, 자, 오른쪽을 뒤로 할 거고요. 왼쪽을 앞으로 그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선을 하나 그어주고 그 다음에 자기 사이즈 나누기 사 한 사이즈를 표시해 줍니다. 자, 제가 지금, 어, 테이블이 작은 데다가, 어, 장소가 그래서 이렇게 미리 직각을 맞춰서 내 사이즈 엉덩이 둘레 나누기 사를 여기서부터 직각을 맞춰서 그려놨고요. 또 반대쪽 이렇게 또 직각을 맞춰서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이렇게 그려놓은 다음에 아랫부분에 맨 밑에 역시 마찬가지로 내 사이즈를 엉덩이 둘레 사이즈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표시. 그리고 나서 중간에다가 한 번 더 표시해 줍니다. 자, 이렇게 중간. 자, 여기도 역시 중간 표시만 해서 이제 위아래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표시해 주고 이것도 표시해 줍니다. 자, 반대쪽도 역시. 자, 연결. 또 연결. 자, 이렇게 해서 박스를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왼쪽에 있는 건 앞을 쓸 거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뒷판으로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본격적으로 그려보는데 미디 기장은 이십사로 가겠습니다. 스몰 미디움은 스몰 미디움은 이십사로 가고 라지 이십오, 엑스라지도 이십오, 이렇게 해서 투엑스라지는 이십칠 정도 내려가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직각으로 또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직각으로 선을 하나 그려주는데요. 이때 이제 미디가 결정됐고 여기에서 미디 그리기 전에 코가 나야 됩니다. 아, 그래서 뒷코가 십일 센티미터 움직입니다. 자, 좀 바지가 편안하게 너무 많이 안 나오면 미디가 너무 많이 받으면 불편하니까 여기 십일 센티미터. 자, 삼 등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등분 해주고, 자, 이렇게 삼 등분 해주고 S모드자 준비해서 연결할 건데요. 우리가 예전에는 요 삼분의 이 되는 부분, 요렇게 여기 되는 부분에다가 S모드자를 대고 이렇게 해서 그렸는데, 자, 이렇게 해서 먼저 그려줍니다. 그런데 오늘은 여기에서 미디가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내려가야 합니다. 겨울 바지기 때문에 잠옷 바지는 살짝, 예, 일 점 오 센티미터 내려서 S모드자로, S모드자로 다시 이용해서 연결하는데, 연결할 때 살짝 움직여줍니다. 여기 움직이지 않게, 요 부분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해서 일직선이 되고 그 다음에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자, 여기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숫자 S모드 삼십으로 여기가 S모드자 삼십 정도 되는데요. 요게, 어, 약간, 어, 이십구 점 오 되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보통 S모드자 삼십이면, 어, 요게 숫자가 맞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 그려주고요. 그 다음 어디를 그려주냐 하면 위에 부분을 그려줘야 합니다. 여기 위에 이 점 오 센티미터가 올라가도록 해주는데, 오늘은 허리단이 아예 붙어서 가기 때문에 이 센티미터만 올라갑니다. 자, 이 센티미터만 올려서 그려주고 곡자 준비해서 연결해 줍니다. 자, 곡자를 이렇게 자 같은 방향으로 곡자 십칠 정도에서 연결해서 여기 살짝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고, 그러면 뒤에 부분, 뒷판 부분을 그려준 겁니다. 자, 또 이제 이 앞판 쪽으로 갑니다. 앞코는 육 센티미터가 갑니다. 자, 이번에는 육 센티미터 갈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일로 나눠줍니다. 자, 요거 육 센티미터 나갔고, 요거 이분의 일로 나눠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 오른쪽 뒷판처럼 일 센티미터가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요번에는 일 점 오가 아니고 일 센티미터. 자, 일 센티미터 내려간 다음에 S모드자 준비해서 여기 작은 부분을 사선으로 놓습니다. 요 S모드자 작은 부분을 사선으로 놓고 이렇게 해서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자, 이 부분이, 어, S모드 십 정도 작은 숫자, 작은 부분 십자로 해서 이렇게 해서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고 그 다음에 위에서 일 센티미터 내려가고 아래에서 일 센티미터 들어가게 이렇게 일 센티미터 들어가는 점에다가 점을 찍고 얘와 얘가 사선이 되도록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고 또 얘도 그대로 그냥 사선이 되게 연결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곡자 사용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여기까지는 위에 부분은 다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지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제 바지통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통은 이제 겨울 바지이기 때문에 바지통을 그렇게 넓게 할 생각이 없습니다. 어, 바지통을 약간만 여름 거보다 좁게 해서 하도록 하는데, 어디서부터 넓이를 결정할 거냐 하면 여기 이분의 일 선, 자, 여기 이분의 일 선서부터 여기까지 센티미터를 재줍니다. 음. 자, 여기 삼분의 일 선이죠. 뒤에, 뒤에서는 삼분의 일 선, 그러니까 요거 빼고 여기까지 자기 사이즈를 잰 다음에 이분의 일로 나눠줍니다. 자, 요렇게. 그래서 여기 아래에서 자, 이렇게 그려주고 얘와 얘가 연결해 줍니다. 자, 요렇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 코의 삼분의 이가 이분의 일이 되도록 예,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밑선에서 십일 점 오 움직입니다. 자, 또 반대쪽 십일 점 오. 그러면 결과적으로 바지통의 넓이는 이십삼이 되겠죠. 자, 곡자 준비해서 여기 일 점 오 내려온 부분 뒷코에서 시작하는데 뒷코가 곡자 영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곡자 영. 자, 이렇게 해서 연결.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디서 연결하냐 하면, 자, 곡자 삼십을 미디에다 대줍니다. 곡자 삼십을 이렇게 미디, 미디에다 대주고, 그 다음에 S모드자 준비해서 아래 서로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연결해 줘야 합니다. 자, 제가 장소가 너무 적어, 좁아서 제가 먼저 연결해 놓고 그린 다음에 위에 거 그리고 아래 부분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바지 뒷판이 완성됐습니다. 그 다음에 앞판. 앞판은 역시 똑같이 여기 이분의 일, 앞코의 이분의 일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분의 일로 계산해서 표시해 줍니다. 자, 여기 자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기 거 해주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연결해 줍니다. 중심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부분은, 뒤에 부분은 저희가 여기 십일 점 오로 했지만 앞은 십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십, 여기 십. 그래서 이십이 되도록 해주는데 여기에서 십으로 표시해주고, 자, 여기도 십으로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앞코에 일 센티미터 내려온 부분이 곡자 십에서 연결돼서 아랫부분 여기와 연결해 줍니다. 자, 이 부분이 곡자 십에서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시 미디 길이로 갑니다. 미디 길이로 가서 이제 곡자 삼십, 자, 곡자 삼십 시작해서 얘와 얘가 이렇게 연결되어야 합니다. 또 아랫부분이. 그래서 여기서 그려주고 이 부분을 다시 연결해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지금 겨울 바지, 실내복 바지 패턴이 완성됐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게 극세사기 때문에 얘는 그려서 시접 넣는 것보다 아예 바지는 길게 해서 여기다 시접을 놓고 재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는 이 센티미터, 자, 여기는 이 센티미터 그려서 놓고요. 그 다음에 옆선, 여기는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놓습니다. 여기는 시접이 일 점 오, 양쪽 옆선, 그 다음에 여기 안쪽 부분은 일 센티미터, 자, 이쪽도 일 센티미터, 자, 코 있는 부분 여기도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들어가는데, 이번에 우리는 허리단을 따로 하지 않을 겁니다. 아예 허리단을 극세사기 때문에 두꺼워서 따로 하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 센티미터를 먼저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 그 대신 배가 조금 많이 나오신 분들은요, 오 센티미터 놓아줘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 센티미터를 표시를 해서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시접 요거 사 센티미터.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일 센티미터로 해서 잘라주고 해주는데, 여기는 우리가 겹쳐서 했기 때문에 시접을 놓을 수 없죠. 하지만 반드시 패턴을 가지고 원단을 놓고 그릴 때는 다른 데는 다 일 센티미터씩 그렸겠는데 여기는 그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일 점 오의 시접을 반드시 놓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위로 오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패턴을 다 그렸습니다. 다 그렸는데 예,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거, 요 옆선, 옆, 다른 데는 시접을 다 놓지만 옆선은 시접을 넣지 않았으니까 반드시 일 점 오에 시접을 넣고 재단해 줍니다. 어, 상의 재단하듯이 바지 패턴도 패턴지를 깔고 원단을 식서 방향으로 놓고 직각으로 해서 제조, 재단을 해줘야지만 어, 털이 날아다니지 않습니다. 아, 그 잊어버리지 마시고 패턴 꼭 깔고 재단해 주세요. 자, 오늘은 이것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